그럼 지전은 지금 네 분이나 있는데요. 지전 역할이 뭘까요?
지전은 이제 <clears throat> 쉽게는 이제 큰 방을 담당해서 부처님 전에 이제 이 맞이도 올리고 또 불단을 잘 정리도 하고, 그렇게 해서 예불 때나 또 뭐 사시 이 맞이 때, 이런 때 이런 큰 방 안에서 일어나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정비해야 될 사항들은 이제 지전이 이제 담당을 하는 거죠.
서기 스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중하고 연결점 뭐 이런 것도 좀 하잖아요.
서기는 이제 전체 대중이 살아가면서 뭐 문서로 정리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은 전부 이제 서기 소임이 다 물품을 뭐 다 필요한 거 신청하는 거, 방압용을 만든다든지 이런 것도 정리해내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서기 소임에.
선원 원주라고 해도 될까요? 서기를?
이제 원래는 다른데 선원에도 원주가 있을 수 있고 또 직세라는 소임이 이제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직세는 원주와 서기를 겸하는 이제 소임이 직세인데, 그건 여기 이제 월정사에서는 직세 소임을 두지 않고 그냥 서기가 그런 것들을 좀 사중하고도 연결하고 또 입성 스님을 열중 스님을 보좌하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사중에 일어나는 선원에서 있는 여러 가지 정리해야 될 이런 기록으로 정리하는 것, 또 대중의 여러 가지 요구나 이런 것들을 사전에 잘 청중의 역할까지 이렇게 겸해서 지금 하는 소임이 지금 서기 소임입니다.
지객이 없네요. 근데 지객이 이렇게 대중들 이렇게 뭐 손님이 오시거나 아니면 공양물이 들어오거나 이러면 지객이 좀 어느 정도 잘 활동을 해야 나중에 해제비라든가 이런 게 잘 되지 않을까요?
지객은 이제 이름 그대로 이제 밖에서는 객이나 또 예빈 뭐 이런 사람들을 지객이 잘 이제 안내하고 뭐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물론 뭐 밖에서 뭐 공양물이 온다든지 이런 것도 과거에는 이제 지객이 다 안내하고 방사나 뭐나 또 불편 이런 것들을 잘 살펴주고 하는 이제 그런 건데, 여기 지금 현재로서는 뭐 이제 서기 스님이나 여기에서 어느 정도 이제 그런 게 또 가능하기 때문에 지객을 따로 두지를 않았는데, 그 지객은 또 나중에 해제 때나 이런데 또 방부를 받는데 이런데도 이제 지객 스님이 과거 다 방문을 내서 방부를 드리고, 과거는 뭐 전화로 방부 드리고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찾아오고 예빈이 이제 오니까 지객 한 캐 전부 하루 묵어가고 방부 드리고 이런 거 접수를 받는 이제 이런 게 이제 옛날 지객 소임이었는데, 이제 해제 때는 또 지객이라는 소임이 있으면서 또 선원에 와서 묵고 또 선원에 단기간 사는 사람들의 방부 이런 거 이제 지객 스님이 받아서 방사도 관리하면서 이렇게 객실을 또 운영하고 그렇게 하죠.
요즘은 카톡으로 방부를 드릴 수도 있을 거예요. 중국 선종 사찰이나 안 그러면 일반 중국 선종 사찰에서도, 아니 그냥 일반 사찰에서도 지객의 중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저희는 지객이 별로 없는 데가 많아서 별 이거를
지객이 다 있어요. 다, 거의 다 있어.
사중지객.
사중지객.
예, 그래서 근데 중국에 가보면
지금 이제 그것도 하나의 조금 문화적 변동이지. 예. 옛날에는 당연히 뭐 지객이 있어서 오게 되면은 산중에 길이 머니까 다 묵어가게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지객의 역할이 굉장히 이제 필요했는데, 내방 이제 하는 스님들이 저 다른 해상에서 찾아오고 이런 게 지객을 통해서 하는 것보다는 지금 종무소에서 그저 이제 해결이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원주 스님이나 별자 스님이나 또 내지는 뭐 칠직 스님들이 상당 부분 그런 걸 다 해소하고 또 그 업무 속에서 처리될 수 있어서 지객을 따로 안 주고 이제 그런 것 같아요.
명등이 저게 되게 재밌는 소인 같아요. 처음에 볼 때는 그냥 등 켜고 불 켜고 <laughs> 끄고 하나 이랬는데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옛날에 새벽 3시에 이분들이 어떻게 일어났을까를 생각하면 불침번이 있었고 그것과 관련해서 마당 같은 데다 이렇게 불 펴놓는 그걸 불울이라고도 하고 뭐 복로대라고도 하는데, 그런 데 관련된 불을 좀 관리하는, 그러니까 화장실도 가야 되고 뭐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을 켜놨는데 그게 위험하죠. 이게 불씨 같은 게 날리면. 그게 명등 일이 아니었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 요즘은 이제 그런 걸 볼 일이 없으니까.
불을 밝히는 거는 다 이제 맹등의 소임인데, 지금은 뭐 전기로서 다 이제 밝히고 다 뭐 어디 바깥 예등이든 또 내지는 큰 방에 다 불 밝히는 것 이런 것들이 안팎으로 다 이게 그 주변은 다 이제 불 밝히는 건 맹등의 소임이지만은 지금은 스위치 하나로 다 이제 해결은 되죠. 그 지금도 이제 맹등은 이제 그런 불 밝히는 소임은 맹등이라고 해서 그렇게 하고.
소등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 <laughs> 그 다음에 마호 있잖아요. 마호. 저는 사실 저 마호가 뭔지 정확하게 잘 몰랐었어요. 근데 스님께 여쭤보니까 스님 바로 나오시던데요.
그렇지. 뭐 마오라는 건 다 풀을 써서 이제 옛날에는 전부 이제 각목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항상 풀을 먹여야 이제 옷을 제대로 이제 오래 입을 수 있고 또 여법히 정장을 갖출 수 있어서 이제 풀은 하나 필수적으로 이제 항상 필요로 했고, 이제 문을 바른다든지 이런 때는 항상 풀이 있어야 창호지도 바르고 백지도 바르고 좀 풀 끓이는 일은 그 당시는 이제 빈번한 거죠. 그래서 중요 소임 중에 이제 하나로서 이렇게 마오라는 게 있게 된 거죠.
그게 아마 예전에는 풀 먹이는, 옷에 풀 먹이고 그걸 뭘 다림질하거나 손질하거나 하는 날도 좀 비슷한 날에 정해져 있었지 싶어요. 상목일 같이. 그 동시에 해야지. 이게 시설이 한꺼번에 돌아가야지 이게 조금씩 조금씩 뭘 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지금도 뭐 언제 풀 끓입니다. 뭐 이렇게 이제 공지를 해가지고 끓이기도 하고 그래요.
그 다음에 소지 <laughs> 청소 반장.
소지는 이제 청소하는 거예요. 일상에 이제 뭐 도량 그 선원 가까이 있는 이런 데 이제 빚을 할 수 있는 썰소 그러듯이 땅을 쓴다 그러듯이 그 조금 낙엽이든 또 내지는 뭐 신발에 막 많이 붙어서 올라오는 이런 것들을 갖다 이 축담 마당 이런 데 좀 쓰는 것. 이게 이제 소지. 또 이제 울력을 한다 이런 데도 소지가 항상 울력할 때는 도량을 정비하는데 이런 데 뭐 빗자루든 삽이든 뭐든 지금 뭐 장갑이든 이런 것들을 갖다 사전에 딱 준비해서 대중이 울려갈 수 있게끔 뒷바라지 다 해주고.
수두하고 욕두 차이는 뭘까요?
수도는 이제 원래 수각, 바깥에 있는 수각을 중심으로 그렇게 이제 항상 정결하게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욕두는 이제 목욕탕, 욕실, 쉽게 샤워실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항상 뒷바라지하고 또 정리하고 또 깨끗하게 이렇게 항상 청소하고.
수두가 물도 길어오고 뭐 다 했겠죠. 생활 관련된 그런 역할까지도 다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때는 뭐 다각이나 이제 이런 데서 물이 안 끊어지고, 옛날에는 뭐 이제 수각에 물이 들어오게 하려고 보면은 항상 낙엽도 들어오고 또 이끼도 끼고 하기 때문에 청소를 자주 해야 되고 대중의 건강을 위해서 수조가 이제 역할을 해야 되고.
욕두 같은 경우는 지금은 사실은 일이 별로 뭐 목욕탕 뭐 관련된 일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예전에 오래된 절을 보니까 그 목욕탕이 장작돼서 물을 계속 공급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겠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거 이제 보통 일이 아닌 그때도 그랬는데 지금도 이게 이제 요 사우실 목욕탕은 이제 여러 가지 뒷바라지 해야 될 게 청소해야 될 내용이 많아요. 욕두가 굉장히 일이 좀 많은 소임이 돼 있어요.
정통 저거는 좀 <laughs> 정통이 뭔지 바로 들어오긴 하는데
정통은 지금 이제 화장실 청소다 이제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데, 원래는 이제 소변통 이런 걸 이제 항상 정결하게 하는 이제 이런 의미의 이제 정통인데, 그건 이제 화장실을 잘 항상
화장실만 한 게 아니고 예전에는 요강도 아마 네, 지금 저기 요강했으면 난리 났을 건데 저게 보통 소임이 아닌데
요강도 정통이지. 원래 절에서는 뭐 선원에서는 요강을 사용을 잘 안 했거든요. 이제 소변 보는데도 항상 이제 통을 두고 그렇게 소변 보고 또 화장실을 깨끗하게 하는 이제 그런 게 이제 정통.
이제 다가 예.
다가간 이제 차 끓이고, 예. 그래서 항상 이제 다선일미라 그러고 다반사라 그러듯이 차를 갖다 항상 밥 먹듯이 상용한다 선에서 이제 이런 의미가 또 있어요. 그래서 대중이 모이면 항상 차를 마시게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뒷바라지
저게 의외로 일이 좀
일이 많은 거죠. 예. 다각이 이제 가장 요새는 하소임이 보는 소임, 또 욕두도 또 그렇고 또 정통도 좀 하소임이 보는 소임으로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자까지 선원으로 들어가나요?
시자도 이제 아니요.
사중으로 들어가나요? 시자는?
시자는 이제 사중에 또 시자도 있을 수 있고 선원에도 이제 이 큰 스님들이 계시면은 이제 이 시자가 또 소임이 있을 수 있어요.
저기까지가 그러니까는 이제 이쪽 선원 팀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쪽 선원에서부터 이렇게 오는 그런 구조고 이쪽은 지금 거북이 팀, 거북이자 있는 문수성지 오대산 월정사 이렇게 써 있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중 팀이잖아요. 그러니까 2, 4 뭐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쪽 한번 봐주실래요? 뭐 주지 스님이야 뭐 뻔한 거고 부주지 스님도 뭐 뻔할 것 같고 총무 기획 이런 거는 그냥 일반 직제하고 일반 사회 직제하고 큰 차이는 없잖아요.
뭐 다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총무, 기획, 교무, 재무, 사회, 포교, 호법? 호법이 뭘까요?
호법은 이런 그대로 이제 법을 애호한다, 예, 불법 애호라는 의미이기도 한데, 그는 이제 사중이나 또 부처님 이 해상을 잘 하나 이게 예호할 수 있는, 호재할, 지켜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의미로서의 이제 호법인데, 불법을 잘 뭐 이해를 못한다든지 또 조금이라도 이제 누가 되지 않게끔 이걸 잘 옹호해 줄 수 있는 그 또 사찰 자체를 잘 지켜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의미로서의, 어떻게 보면 이제 요즘 뭐 경찰 또 내지는 뭐 이 검찰 이제 그런 의미가 이제 이 호법에 있는 거죠.
그래서 저 호법까지를 칠직?
칠직. 그런데 요즘 이제 또 소임들이 또 시대에 따라서 이제 이게 다양하게 변천한 거거든요. 전에는 뭐 몇 가지 이제 소임만 딱 있기도 했는데, 요새는 이제 연수 뭐 국장이든 또 요 사중에 여러 가지 이제 소임들이 생겨서 출가학교도 있고 사서 주의심 이제 보좌하는 이제 비서실이지.
비서실
그 사서실도 있고, 원주는 이제 요 후원 이쪽을 전부 이제 책임지는 거죠.
엄마 같은 역할.
벨자, 이제 벨자도 원주를 또 보좌해서 후원을 여러 가지 이제 오는 사중의 손님들 여기에 이제 하나의 배려하고 또 뒷받침하고 이렇게 이제 해줄 수 있는 소임이 또 벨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굉장히 궁금했었던 게요. 축원문 이렇게 읽다 보면 도감별자 맨날 나오잖아요. 왜 하필 별자가 들어갈까요? 아니 그게 뭐 원주도 아니고 <laughs> 별자가, 도감은 왜 들어가는지 알 것 같아요. 예전에는 도감이 훨씬 더 광범위한 소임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상층에 어떻게 보면 위쪽에 뭐 입승택이라고나 할까? 그다음에
요 이제 원주는 하나의 이제 이 사변의 소임이죠.
예.
중요한 이제 감원 원주, 이제 주지 원주. 그래서 원주는 과거에는 더 이제 총림에서는 이제 총림의 임의 회원이 되는 소임이기도 하고 원래 그러는데, 요새는 또 이제 원주가 또 이제 후원을 책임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성납이 많지 않은 스님이 이제 하는 경향도 있고 해서 이제 원주 소임이 이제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별자도 이제 곧 원주를 보자 해서 또 중요한 하나 이게 사중의 일들을 뒷바라지하는 소임이거든요. 그리고 노전은 원래 이제 굉장히 저 위로 상소임으로 올라가기도 하는데 여기는 좀 아래에 이렇게 돼 있는데, 노전은 이제 염불종의 하나의 뭐 조실과 같은 이제 그런 성격이죠. 원래 강주가 됐건 또 율주가 됐건 노전이 됐건 다 이건 이제 율종의
팀의 리더죠.
계율종의 이 리더, 또 교종의 리더 강주, 또 이제 염불종의 리더 노전. 지금 부전은 뭐 그 다음 노전을 보좌하는 소임이고, 또 상감은 이 산을 관리하는 경비하는 또 이제 그런 하나의 이제 소임으로 상감, 도감. 도감은 이제 여러 분류의 일들이 이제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도감하면은 감독을 다 두루 이제 한다. 예. 농감, 이제 농사 짓는데 총 감독이다.
전자가 들어가면 저기도 지전, 그 다음에 여기 노전, 부전 하면 다 전각과 관련된, 그러니까 부처님 모시는 소임과 관련된 거고, 감자가 들어가면 어떻게 보면 총괄자. 이게 스님들한테는 사실 어느 정도 익숙한 부분들인데, 이게 신도들은 이런 걸 볼 일도 별로 없고 이렇게 매번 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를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근데 이거를 원칙적으로 하면 매 안거 때마다 짜는 거잖아요. 그래서 소임 역할 구분을 하고, 그건 이제 뭐 선원 같은 경우는 더 그럴 수밖에 없고, 왜냐하면 해제 결제라고 하는 게 분명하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스님이 이렇게 지금 가르쳐 주시면 신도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절에 많이 오신 분들도 사실 이 내용을 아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우리식 안에서 이해되는 이제 이 뭐 생활 문화가 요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건데, 대중이 모여 살면은 어떤 이 소임이든 한 가지씩은 다 담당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한 철이 다 톱니처럼 이렇게 물려서 이 한 회중이 원만하게 한 철 자기 일만 열심히 하면은 다 이게 전체가 하나 편안하게 또 안거로서 이렇게 잘 돌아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의미로서 용상방을 갖다 필이해서, 또 대중은 살게 되면 그냥 사는 일은 없죠. 뭐든지 한 가지씩 일은 다 맡아서 해야 되는 일이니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보면 역할 분담을 하는 거고, 그렇게 써붙임으로 인해서 이제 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을 물을 수도 있고, 역할을 명확히 하는 부분들도 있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스님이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주시니까 굉장히 일반 신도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스님들끼리도 뭐 이렇게 정리도 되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또 재밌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어요.